이십삼 번입니다. 이런 형태는 어, 여기다 x를 곱해 볼게요. 음, x를 왼쪽 어, 분자 분모에다 x를 곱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일이 되고요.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. 이승. 그러면 요거는 x의 제곱이 육분의 일이죠. 음, 마이너스 일 승 마이너스 일 해주면 얘는 육분의 일 더하기 일이 되고요. 얘를 또 제곱, 얘는 제곱하면 양변 제곱하면 얘는 삼십육분의 일이 되겠죠. 어, 요건 바로 나왔어요. X의 마이너스 이 승 육이라고요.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다가요. 그냥 삼십육을 그냥 곱해 볼게요. 여기다가요. 삼십육을 그냥 곱해서 들어가 볼게요. 어, 분자 분모에다 똑같이 육 더하기 삼십육, 일 빼기 삼십육에다가 육을 곱합니다. 육, 육에 삼십육, 육, 삼, 십팔, 이백십육이네요. 이백십육, 사십이분의 마이너스 이백십오가 되겠습니다. 아, 약분 안 되네요. 음, 요게 정답이 되겠어요.